네, 오후장 디펜스고요. 알파경제 김종효 이사와 MBN골드 최현덕 매니저 변함없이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자, 앞에 이제 2차 전지 얘기했는데 한때 사랑의 배터리, 표준어는 아닙니다. 이제 식어가는 배터리 이렇게 됐었는데 오늘 조금 반등을 하고 있는데 내용을 찾아보니까 뭐 특별하게 눈에 띄는 건 없는 것 같은데 정책 수혜, 그다음에 뭐 에코프로 쪽의 주주가치 제고 이런 것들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가장 강한 재료고 좋은 재료는 정말 싸다. 과거에 대비해서.
가격 메리트?
그러니까 사실 실적 대비해서는 싼 건 아닌데 과거에 정말 그 찬란하게 올라갔었던 그때와 비교를 해보면은 정말 심하게 빠졌고 최근에 국장 반등에도 많이 못 올라왔다 보니까는 그게 가장 큰 매력이라서 참 사고 싶다 사고 싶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어떤 그 탑머티리얼 같은 경우 전고체 배터리 쪽에 그러니까 그 이 탑머티리얼이 유럽 쪽에 수주가 나왔고요. 또 전고체 배터리 쪽에서도 이제 좀 새로운 내용도 나오다 보니까는 그런 것들이 약간 좀 자극이 돼서 올라가는 것 같고 그렇게 봤을 때 사실 과거 대비해서 차트를 보시면 정말 그 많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게 일단은 기술적 반등이지만 그 기술적 반등도 꽤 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좀 대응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제가 계속 강조했던 뭐 로봇이라든가 뭐 조선, 방산, 바이오 이쪽은 사실 이번 연도에 어떤 큰 그림을 그리면서 어떤 그 대세 상승으로 갈 수 있겠지만 2차 전지는 결국에는 기술적 반등으로 끝날 걸로 보고 있거든요. 근데 그 기술적 반등이라는 게 꽤 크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탑머티리얼 같은 경우도 이제 유럽의 최대 ESS 배터리 회사하고 이 1.2조 원대 계약이 나왔어요.
네.
근데 이게 1.2조 원이 이제 10년치라서 되게 큰 건 아닌데 지금 연간 600억에서 1,200억이니까요. 근데 지금 많이 빠져 있는 탑머티리얼 시총에 비한다면은 상당히 센 금액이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최근에 탑머티리얼 같은 경우도 급등이 나왔고 그다음에 최근에 이제 2차 전지 기업들이 실적 발표가 다 끝났지 않습니까?
네.
근데 3분기 때 워낙에 안 좋았었는데 4분기까지도 안 좋았던 걸 봤던 거고요. 근데 4분기에는 그렇게 안 좋지 않았단 말이죠. 그러면 실적도 바닥을 쳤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일단 저평가의 매력은 상당히 있습니다. 다만 이제 좀 중장기적인 매력에 있어서는 저는 글쎄 좀 그 이번 연도 내내 봤을 때는 좀 갸우뚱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에서 꽤 세게 올라갈 수 있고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좀 대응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네. 네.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까 정책적인 효과 일부를 말씀드렸는데 특허청이 국가 핵심 전략기술 6개 분야, 반도체, 디스플레이, 그다음에 2차 전지 포함해서 바이오, 첨단 로봇, AI 이 분야의 지적재산권의 우선 심사 대상으로 넣었는데 여기에 이제 2차 전지가 들어간 부분 정도인데 뭐 색다를 건 없는 것 같고 자, 일단 최현덕 매니저가 얘기했던 가격 메리트, 그다음에 이제 약간 빅베스 효과 털어낼 거 좀 빡 다 털어냈나도 잘 모르겠는데 이제 CAPEX 투자를 어마어마하게 단행했잖아요. 이게 십수년 전에 이 느낌이 태양광이랑 약간 유사하면 어떡하지? 그때도 막 태양광이 난리였어요. 그죠? 화석연료를 당장 대체하면서 떠 있는 태양은 뭐 몇몇 년 동안 <laughs> 있으니까. 그래서 온 세계가 이제 태양광 붐이 있고, 근데 중국이 치고 들어오면서 완전히 그 시장 자체가 지금도 고전하고 있잖아요. 이게 몇 년을 갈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좀 있던데 김종효 이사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2차 전지?
그러니까 주가에 반응이 없어서 그렇지 뉴스는 굉장히 많았죠. 일단 1월달 수출 실적이 나왔는데요. 수출 실적은 여전히 시장의 기대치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양극재 업체들의 가이던스가 1분기에 여전히 높아요. 그러니까 1월달 수출 실적이 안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가이던스가 높다는 건 이들 업체가 분명히 어딘가에서 미리 주문을 받아서 가이던스를 잡았을 텐데 그러면 이들의 가이던스가 여전히 높게 유지되고 있다는 것은 1분기에 최소한 어느 정도의 반전 정도는 나타낼 수 있지 않나? 물론 뭐 의미 있는 금속 가격의 반등이라든지 이런 거 없고 수출 실적도 아직 안 나오고 있지만 이들이 분기 매출 가이던스를 비교적 높게 잡고 있는 그 괴리는 어디서 나왔을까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네.
두 번째로는 유럽 쪽의 전기차 판매가 1월에는 늘었습니다. YY로.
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고, 그다음에 오늘 나왔던 뉴스 중에서는 LG엔솔이 하반기부터 미국에서 LFP 관련된 추가적인 이제 물량들을 쏟아내겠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으니까 뭐 ESS 관련된 부분도 나오고 장기적으로 뭐 로봇에도 뭐 배터리가 들어가는 그런 여러 가지 모멘텀을 억지로 구겨 넣으면 그러면 2차 전지와 관련돼서도 우리가 뭐 저성장 이제는 조금 힘들다 아니면 장기적으로 걸릴 것 같다 이건 아닌 것 같고요. 근데 두 번째로는 태양광과 조금 다른 점은 대규모 장치 산업이기 때문에 일단 아무나 뛰어들 수 없는 장치 이 장벽이 워낙 높다라는 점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 중국이 가장 강력한 경쟁자인데 이쪽은 LFP잖아요.
그렇죠.
또 이제 분야가 다르다는 거죠.
네네네.
물론 우리도 LFP하고 중국도 NCM을 합니다만 그래서 향후 이제 뭐 전고체라든지 반고체 전지의 이런 움직임까지 살펴보면 뭐 이쪽은 태양광과는 조금 다르지 않나라는 두 가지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최현덕 매니저와 어느 정도 바닥을 쳤다는 생각은 조금 동일한데 올해 이제 주가가 전혀 오르지 않고 다른 종목에 소외될까 아니면 조금 움직일까에 대해서는 저는 조금 후자 쪽에 가깝다.
네.
그래서 우리가 기대하는 만큼 2023년만큼 올라가지는 저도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지수 정도의 수익률 이상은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정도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저 뭐 이게 약간 혼재되어 있긴 하네요. 태양광의 색깔하고는 다르다 인정. 그다음에 이제 기술이 발전하는 거, 전고체, 반고체 이런 가능성이 열려 있는 거.
다만 또 올라가다 보면 어딘가에 막히는, 물론 먼 미래의 얘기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SMR을 늘 다루잖아요. 뭐 얼마나 큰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늘 얘기하는 아이언맨의 요따만하게 <laughs> 요것도 SMR이라면 SMR 읽고 융합인지 분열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것이 된다면 2차 전지가 과연 먼 미래에는 그래도 쓰일까?
네.
쓰이나요?
많이 쓰이겠죠.
그래요?
근데 이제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프리미엄이 워낙에 많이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특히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막 2030년도에 벌어들일 수 있는 그런 수익을 갖다 붙이면서 막 올라왔단 말이에요.
네.
근데 어쨌든 뭐 지금 캐즘은 더 빨리 왔던 거고 지금 시장은 정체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다시 도로 내려온 거고 지금의 실적과도 비교했을 때는 비싸지만은 다만 과대낙폭이 크기 때문에 제가 기술적 반등이 큰 이유가 뭐라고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은 차트 한번 좀 볼게요. 일단은 2차 전지를 대표하는 종목이 에코프로 BM인데 주가를 보시면 정말 많이 빠져 있거든요. 근데 이게 어쨌든 반등 이유로 본다면 저는 금리와 환율도 충분히 있다 보고 있는 건데 워낙에 capex 투자를 많이 했다 보니까는 예, 이 조달 금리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캐펙스. 네.
그러니까 결국 금리와 환율 내려오면은 그에 대한 수혜를 볼 수 있는 건데 지금 보시면 차트가 되게 바닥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에코프로 BM이라는 종목이 여기서 조금 올라갔고 한 19만 원까지 갔다라 본다면
네. 뭐 주주가치 재고를 발표한다고요? 예고했던데.
네. 그러니까 사실 뭐 에코프로 BM이 지금 주주가치 재고 발표해봐야 삼성전자가 자사주 매입한다고 올라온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몰랐다. 네.
그런 거라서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은 저는 결국 이런 작은 재료들이 모여서 2차 전지 어떤 그 매기를 좀 불러일으키는 거고 그래서 그 기술적 반등이 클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이 자리에서 19만 원까지 올라가면은 수익률이 한 50%가 나오거든요. 그럼 우리가 지금 매수해가지고 만약에 예를 들어 신고가 있는 종목을 매수해서 50% 났다. 정말 대박이다라고 아마 정말 극찬할 겁니다.
네.
근데 지금 사도 이만큼 올라가면 50%인데 50% 올라간 자리라 하더라도 차트를 보시면 아직까지 바닥에 불과하고 작년에 그렇게 바닥이라고 했던 그런 자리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워낙에 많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올라오기 시작한다고 한다면 시장에 수익이 붙을 것이고 또 금리와 환율이 안정되면서 외국인 매수가 또 이 국장에 본격적으로 들어온다면은 2차 전지 쪽으로 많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
네.
그런 관점에서도 역시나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빈집이기 때문에 조금만 사도 이제 좀 많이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런 만큼 단기적인 수익은 꽤 크게 나올 수 있어서 그런 점에서 좀 대응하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오늘 2차 전 종목 하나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잠시 뒤에 보셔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중요한 거는 금리 안정 환율에 있어서 제가 바이오를 많이 말씀드렸지만은 2차 전지도 되게 민감한 종목 중에 하나고 차트상 상당히 싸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기술적 반등을 좀 크게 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자, 2차 전지는 물론 지금 이 주류적으로는 한때 시장에 관심이 제일 많았던 에코그룹주들 있지만 대기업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LG 에너지 솔루션, 삼성 SDI, 그다음에 SK 온 이노베이션.
온.
네.
네.
이런 회사들의 동향은 좀 어떨지.
네, 최근 들어서 일단 투자를 줄이고 있는 건 명확하죠. 그다음에 GM과의 연결고리도 LG에너지솔루션이 굉장히 강력하게 가져가다가 최근 들어서는 조금 약해진 것도 사실이고요.
네. 네.
근데 오늘 또 나왔던 뉴스 중에 하나는 LG엔솔과 GM의 놓친 그 고리를 도요타가 치고 들어오고 있다. 왜냐하면 뭐 도요타도 전기차 부분에서는 헤매고 있는 게 대표적인 사례 아닙니까? 물론 하이브리드 잘하고 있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파는 업체이긴 하지만 전기차에서는 뭐 역시 전기차 굴러다니다가 타이어 날아가는 정도의 기술력을 보여주고 있으니 도요타도 지금 전기차 쪽에서는 뭔가 빠르게 업력을 올려야 되는데 중국에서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냐면 중국의 전기차 회사에게 도요타 배지만 붙여서 팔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도요타도 전기차 쪽은 속도를 좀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또 미국 시장에서도 전기차와 관련돼서 지금 당장이야 뭐 트럼프 대통령 때문에 조금 시들시들해 보이지만 뭐 중장기적으로는 전기차의 방향성이 바뀌지 않는 쪽으로 본다면 그러면 결국은 이쪽에서 또 뭔가 배터리 확보는 필요하단 말이죠.
네. 으흠.
근데 원래 파나소닉과 손을 잡았는데 파나소닉도 지금 뭐 테슬라를 제외하면 헤매고 있는 건 마찬가지니까 그래서 아마 LG엔솔의 그 GM 공장을 도요타가 좀 확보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단 말이죠.
네.
그래서 이들은 과거 대비해서 욕심은 조금 버리고 투자를 조금 줄이고 그리고 현재 구간에서 수익성이 되는 사업 쪽으로 점점 더 영역을 넓혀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과거만큼의 화려한 날은 다시 오지 않겠지만 그래도 저는 뭐 대기업을 중심으로 해서는 서서히 이제 반전의 기회를 마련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편이어서 그동안 지속적으로 다른 업체들이 공격적으로 영업할 때 수익성 영업을 했던 삼성 SDI가 시장이 조금 좋아지면 저는 뭐 가장 좋아질 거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규모 측면에서는 또 LG엔솔이기 때문에 만약에 시장이 좀 올라오는 모습을 보인다면 아마 LG엔솔과 삼성 SDI 두 종목이 가장 좀 탄력적으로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네, 이제 과거의 경험상 또 종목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이 소재 쪽, 양극재 쪽 종목군들이 워낙 뭐 탄력적으로 또 움직여 왔으니까 이런 종목군들도 뭐 trading buy 정도 영역에서는 바라볼 수 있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기준점을 좀 잡아야 되겠죠. 네. 제발 근데 그 리튬 관련해서는 조금 내러티브한 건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 뭐 카더라 하는 거 있잖아요. 시장이 아직도 그 이 소문과 풍문에 이리 쏠리고 저리 쏠리고 머니 무브가 너무 극심하게 나타나니까 이게 건전한 시장은 아니라서 자, 그런 쪽은 좀 자중하면서 뭘로 가야 되나? 두 번째로 갈까요?
네.
어차피 기업은 2차 전지 쪽으로 오늘 또 선택을 하셨으니까. 자, 뭐 집 나간 서학개미 유학 갔다가 이제 집으로 돌아오고 있나? 네, 동학개미, 개미라는 표현이 그렇긴 합니다만 하여튼 이제 한때 우리가 왜 국장 국장 이랬잖아요. 지금도 간혹 쓰시는 것 같은데 뭘 미국 주식시장도 국장 국장이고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국장인데 조금 약간 낮잡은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워낙 앞서도 설명드렸듯이 이게 그냥 막 풍문에 의해서 확 불탔다가 막 식었다가 막 난리 뭐 하여튼 종잡을 수가 없고 방송을 진행하는 입장에서도 뭘 따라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올라가는 거 뒷북치기 싫고 막 이런 거잖아요. 그래도 조금 진실에 이제 근거한 팩트를 좀 접근하려고 하는데도 참 어려웠던데 요즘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국장 떠나는 건 지능순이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너무, 너무 안 좋았던 거고, 그에 반면에 이제 서학개미라 불리는 사람들은 또 뭐 많이 매수했던 엔비디아, 뭐 테슬라 이런 것도 올라가면서 그쪽 수익이 많이 나다 보니까는 정말 많은 어떤 그 수급, 그러니까 이 투자금이 많이 이동이 됐죠.
네.
다만 지금은 이제 최근에 그 우리 한국 시장 올라가는 거 보면은 반대로 국장 돌아오는 건 지능순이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예, 그러니까 똑똑할수록 빨리 들어온다.
지능순? 똑똑할수록 빨리
작년 같은 경우는 똑똑할수록 빨리 떠난다는 거였고, 오늘 그 금년 같은 경우는 똑똑할수록 빨리 이제 돌아온다라는 거였는데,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제 글로벌 증시와 비교했을 때 작년 같은 경우 보면은 한국 증시가 꼴찌거든요.
나. 네.
그러니까 전쟁하고 있는 뭐 이스라엘, 러시아 이런 나라보다도 한국 증시가 더 안 좋았다 보니까는 정말 그런 말까지 나왔던 건데, 근데 그만큼 많이 빠졌던 건데 사실 우리나라에서 어떤 정말 기술력 있던 그런 기업들은 정말 억울하게 빠졌던 부분이 있어서 이번 연도에 이제 금리 환율이 정상화되고 있고, 또 작년 같은 경우는 정치적인 이슈가 너무나 많았잖아요.
네.
정말 너무 센 정치적 이슈가 많다 보니까는 그것 때문에도 좀 억울하게 빠졌던 부분이 있던 건데, 그런 것들이 이제 지금 봄이 지나면서 어느 정도는 좀 해소가 될 거란 말이죠.
네.
그러면 다시 올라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제가 항상 최근에 이제 뭐 무료 방송을 통해서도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은 지금 기회가 너무 좋다.
네.
왜냐면 정말 좋은 우량주들이 작년에 우리 어떤 정치적 이슈 그런 것들 때문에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정말 지금 사놓을 게 꽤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단타 쳐가지고 뭐 수익 내고 이런 것보다도 지금 우량주 몇 개만 잘 사놔도요, 상반기에 그냥 뭐 자연스럽게 올라갈 거란 말이죠.
네.
그러면 너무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건데 지금 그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원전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세게 올라오고 있는 거고, 뭐 그 이번 금년 들어서 뭐 조선주라든가 방산주 같은 경우도 뭐 더 세게 올라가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결국 이번 연도에 또는 특히 트럼프 2기 시대에 어떤 모멘텀이 강해질 수 있는 종목들은 더 세게 올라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기회를 봐야 될 것 같고요. 이게 제가 이제 차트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면 글로벌 선진 증시를 보게 되면은 아시겠지만 나스닥 같은 경우는 뭐 지금도 신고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네.
다우지수 같은 경우 마찬가지죠.
아.
그리고 독일 같은 경우도 지금 이 신고가 돌파를 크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럽도 올라가고 있는 건데 아직까지 우리 증시 쪽으로 와서 보게 되면은 우리 증시는 코스피 같은 경우 아직 작년 고점의 절반밖에 못 올라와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보시면 작년 올라갔던 거에 비해서 절반도 못 올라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이게 어떤 키 맞추기가 들어간다고 하면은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이건 뭐 조정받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겠지만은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올라갈 자리가 꽤 많이 남아있단 말이죠. 그런 관점에서 사실 코스닥 기준으로 900만 간다 하더라도요. 지금 우리가 말하는 우량주들, 그러니까 뭐 작은 종목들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뭐 바이오 또는 뭐 조선, 뭐 방산, 뭐 또 어떤 로봇 이런 쪽에서 우량주 몇 개만 사놔도 코스닥 지수가 이 정도까지 회복이 된다면 이 지금 자리에서 어떤 종목의 수익률을 본다고 한다면은 최소한 50에서 100% 나오거든요. 그러니까는 너무 좋은 기회가 돼서, 그러니까 지금 뭐 최근에 올라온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는 지금 국장 돌아오는 건 진흥순이다 이런 말이 나오는 거고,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최소한 상반기까지는 이런 모멘텀이 계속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지금 환율과 금리도 안정적이 되고 있고 중요한 건 정치적인 이슈가 해소가 되기 때문에 이 기회 정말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네.
이렇게 한번 정리해 봅니다.
그래요. 뭐 현재 예고된 바 정치적인 불확실성은 3월경 정도로 뭐 예상을 하는데 일단 그건 조차하고 우리나라 증시의 매력이 뭐가 부각이 될 수 있을까? 환율 얘기하셨지만 나갔던 서학개미가 돌아오면은 어차피 원화로 바꿔야 되니까 그 와다나베 부인 일본 같은 경우도 해외 막 그 엔저 예전에 막 펀에서 막 달러 바꿔가지고 해외 투자 막 하다가 뭔가 움찔하면 본국으로 돌아가니까 엔화가 강세를 띈단 말이죠. 우리나라도 지금 1,440원이지만 일정 부분은 해외 투자로 환전해서 나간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일부분 돌아온다면 환율이 좀 내려가나? 그럼 조선 또 뭐 잘 된다니까 뭐 조선업체들이 또 달러를 매도하고 그럼 환율이 내려가면 그런 매력으로 외국인들이 원화를 사러 들어올까? 어떻게?
네, 아직까지는 뭐 외국인들의 현물 쪽에서의 큰 변화는 보이지 않지만 어쨌든 작년처럼 대놓고 지수를 매도하는 그런 행위는 2월 들어서는 확연하게 줄어들었고요. 그다음에 저는 뭐 가장 주목하고 있는 거 오늘 하나증권에서 상단을 2,800에서 3,000으로 올리면서 한화투자증권에서 네, 그런데 이제 긍정적인
한화 하나. 한화투자증권에서. <laughs> 공교롭네요. 요즘 한화 그룹주들이 올라가니까 상단을 여는군요.
뭐 그래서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 투자 전략상 3월 달에도 긍정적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두 가지 관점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유동성 들어오고 있다.
네.
이제 언급해 주셨던 그 부분이 연관돼 있다고 보여지고요.
다음 주 금통이 또 있죠.
그다음에 그렇죠.
네.
그다음에 이제 관세 충격이 어차피 있을 텐데, 근데 이 관세 충격을 그 하나투자증권에서 어떻게 이해하고 있냐면 지금 2016년도 트럼프 1기와 지금 트럼프 2기의 환율 차이가 한 8% 정도 난단 말이죠.
네. 네.
그때 1,300원, 지금 1,440원. 그러면 만약에 보편관세를 10% 정도로 최종적으로 생각했을 때 환율로 이미 이건 커버됐다.
네.
그러면 실제로 관세 효과가 있는 거냐라는 판단. 두 번째로는 작년 3분기부터 올해 초까지 25년에 전체 이익 컨센서스가 25%가 낮아졌거든요.
네.
이거보다 더 낮아질 거냐, 이제부터 올라갈 거냐인 문제인 거죠. 네, 만약에 이제부터 올라간다면 이익 측면에서도 그렇고 그다음에 전체 유동성 측면에서도 우리 증시가 나쁠 게 없는데 3월 달에도 우려할 이유가 있을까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일견 뭐 100% 다 우리가 동의할 수는 없다고 하더라도 일견 맞는 부분이 있고, 그럼 여기서 제가 중요하게 보는 포인트는 과연 그런 업종을 바꿔 탈 것인가가 핵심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조선방산이 계속 가는 시장이라면 지수가 많이 올라갈 수는 없죠. 근데 만약에 주도주가 조선방산이 빠지는 게 아니라 잘 버티거나 지수 정도 올라가고, 만약에 지수를 더 올리는 종목이 반도체로 만약에 바뀌면, 수출주로 바뀌면 그럼 지수의 진폭은 더 커질 수 있단 말이죠.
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저도 차트를 하나 잠깐 보여드리면 선물시장 쪽에서 오늘 외국인들이 시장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데, 네, 지금 선물시장 쪽에서 미결작자가 거의 10,000계약 가까이 끌어올리고 있단 말이죠.
뭐 데이터가 있나요? 네, 9,000개 아까 매수했는데. 네.
그러면 오늘 신규 거래로 단기적으로는 신고가를 내면서 끌어올리고 있는 건데, 이런 신규 포지션이 당연히 이제 종가 부근 가면 일정 부분 줄어들겠지만 신규로 방향성 있게 베팅하면서 시장의 수급을 끌고 가고 있다는 것은 분명히 좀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3월 적어도 옵션, 선물 옵션 동시 만기 정도까지는 지금의 추세가 쉽게 흔들리지 않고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 그래서 어저께 저는 혹시 기간 조정이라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뭐 조심스러운 관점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외국인들이 베팅을 강하게 당기고 있는 것을 보면 일단 뭐 밀려도 크게 밀리지는 않는 어느 정도 시장의 순환매와 더불어서 좀 긍정적인 관점이 이어지는 상황이고, 다만 이제 선택은 종목으로 갈 거냐 지수로 갈 거냐 정도의 선택이 남아있는데, 오늘 종목군들의 움직임을 보니까 지수가 조금 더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반도체 소부장들이 같이 동반해서 움직이면서 나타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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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현덕 매니저는 오후장 전략. 지금 현재 뭐 까놓고 말씀드려서 47포인트, 뭐 46포인트, 1.79% 오르고 있어요, 코스피.
네.
코스닥도 오르고 있고. 오후장은 더 오를까? 아니면 내일도 오를까?
그러니까 당장 오후장에 뭐 더 오른다 이런 것보다는 뭐 당장 뭐 한치 앞을 볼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네.
근데 이제 저는 지금의 우리 반등장이 가장 우려가 됐던 게 트럼프의 관세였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그런 관세를 뭐 나쁘게 말하면 무시하고 있는 거고.
네. 김종효 이사의 말처럼 녹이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미 관세는 협상용이라는 걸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뭐 자동차 관세 25% 이야기 나온다 하더라도 시장에서 크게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이게 나중에 어떻게 터질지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괜히 나오지도 않은 일을 갖고서 겁내서 뭐 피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조금 전에 외국인 수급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작년과 확연히 다른 게 뭐냐면은 작년에 외국인 매도가 나오면 정말 미친 듯이 막 던지지 나왔던 건데 이번 연도는 나온다 하더라도 좀 작게 나온다는 거죠.
네.
매수가 들어올 땐 세게 들어온다는 거고. 그래서 저는 작년과는 분위기가 확연히 달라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 좀 판이 뒤집힌 거기 때문에 조정 나올 때 겁내는 것보다는 오히려 조정 나올 때 좀 매수 기회를 보자라고 말씀드리면서 2차 전지가 어쨌든 워낙에 좀 싼 구간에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지금 구간에 진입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제 먹을 수 있는 수익권은 꽤 크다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에서 실적이 이번 4분기 실적 때 가장 좋게 나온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그거 말씀을 드릴 거니까는 저는 종목으로 잠시 뒤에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역시 중요한 건 종목이다, 기업이다.
네.
네. 준비해 주시러 가시고요. 최현덕 매니저는 내일 더 다시 뵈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김종효 이사께는 마무리 지어야 되는데 3월 말 기준으로 국내 증시 외국인 투자자들 포함해서 공매도 전면 재개 결정이 됐잖아요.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물론 이것도 이제 시한이 좀 남아있고 공매도 뭐 미국의 그 영화 뭐죠? 덤머니인가요? 거기 보면은 이제 게임스탑 공매도 해다가 <laughs> 기관 투자자들 막 난리 나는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우리나라도 좀 그런 거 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오늘도 미국장도 보시면 오후장에 살아나게 된 가장 결정적 계기는 M7이 밀리다가 다시 반전을 꾀하면서 그것도 한 1시간 정도 남겨두고 반전을 꾀하면서 지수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공매도가 당연히 나쁜 점도 있고 악용되는 것에 대해서는 뭐 일벌백계 해야 된다라는 것은 뭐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만 반대로 좀 미국 시장이 뭔가 좀 비싸다. 그래서 공매도를 했던 세력이 실패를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공매도 강하게 밀었는데 시장이 안 밀리면 오후장에 그걸 다시 되갚는 과정에서 시장이 이제 밀려 올라가는 부분도 분명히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공매도라고 하는 게 항상 악영향만 있는 건 아니고 나름 유동성도 제공하는 부분도 있고 외국인들의 참여도를 늘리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으니 뭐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뭐 재개되는 것 자체에 대해서 저는 뭐 크게 신경 쓸 요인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공매도가 재개되기 전까지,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만기 전까지 정도는 뭐 추가적인 강세가 나타날 수 있다면 저는 뭐 시장에 대해서 크게 나쁘게 볼 필요는 없다. 오히려 기간 조정은 조금 더 좋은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고 제가 오늘 말씀드릴 오후장 디펜스는 계속 강조드렸다시피 IT 소부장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아까 뭐 전문가님도 말씀해 주셨는데 뭐 동진쎄미켐이나 원익그룹에 대해서 뭐 계속 저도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고 IT 부품 쪽도 오늘 뭐 별로 좋은 뉴스도 없는데 LG이노텍 같은 것들, 뭐 덕우전자 같은 것들도 반응을 보이고 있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좀 낙폭과대가 해소되는 차원에서의 종목 순환도 IT 쪽에서는 어느 정도 기대해 볼 수 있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후장 디펜스였고요. 알파경제 김종효 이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